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오늘도 예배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구월 십오일 아침 예배를 주님께 드리길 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조용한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늘 항상 함께하여 주시는 사랑과 능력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들여 주님만을 찬양하길 원하오니 주님, 우리의 예배에 함께 하시고 주님의 충만하신 은혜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구하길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주님의 풍성하신 그 사랑을 우리 심령 가운데 심겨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고백할 시편의 찬양은 시편 오 편 팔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육 장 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그 중에서 십사 절의 말씀 그리고 마지막 삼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삼십칠 절부터입니다. 넷째 해 십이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열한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칠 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읽은 말씀은 솔로몬의 성전 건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그 다윗 때부터 염원하고 있었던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성전의 건축 그 상세한 이야기들을 오늘 말씀에서 전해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이 그렇다 보니까 말씀의 구절들 하나하나를 가지고서 묵상하기는 조금 난해한 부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주로 나오는 내용들이 백향목 널판이라던가 뭐 그룹을 어떻게 만들었다더라, 뭐 문짝을 어떻게 했다더라, 이런 이야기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오늘은 어, 이 성전에 관한 전체적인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면서 이 성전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함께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이 이제 성전 건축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성전의 건축을 위해 사용된 그 자재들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요, 이 성전을 지금 건축하고 있는 사람은 솔로몬 왕을 통하여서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모든 재료들은요, 솔로몬이 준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사람이 이미 준비해 놓은 상태였는데요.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다들 생각하시고 염두에 두셨듯이 바로 다윗이 그 모든 것을 미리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애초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성전을 지어달라 하신 것이 아니고요. 다윗이 이 성전을 짓고 싶어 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과 마음을 담아서 그가 주님의 성전을 짓고 싶어 했던 것이죠. 자기는 집이 있어서 그 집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천막에서, 성막에서 살고 계시니 그것을 가슴 아파하면서 그는 성막을 짓, 성막이 아닌 성전을 짓고 싶어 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의 성전 건축을 막으십니다. 그의 마음은 알고 계셨지만 다윗은 이미 수많은 전쟁을 통하여서 피를 흘렸던 사람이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성전 건축을 그의 아들에 대해 이어서 성전을 지으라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바로 그 사람이 오늘 우리의 말씀에 나오는 솔로몬인 것이죠. 그래서 여기까지 들으시면은요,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 성전을 짓겠다고 말을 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셨고 아들에게 짓게 하라고 하셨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당사자 다윗의 입장이라면 어땠을까요? 그래, 내가 할 일이 아닌가 보다. 저는 그냥 그러고 말았을 것도 같아요. 그래, 뭐 아들한테 시키셨으니까 내 아들이 솔로몬이 알아서 잘하겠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다윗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비록 하나님의 성전을 짓지는 못할지언정 그 성전에 필요한 자재만큼은 모두 준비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결연한 의지를 가지고서 좋은 자재들을 계속해서 준비하고 미리 모든 것을 다 준비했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 이 솔로몬이 짓고 있는 그 아름다운 백향목, 정금, 잣나무, 이 모든 자재들은 바로 다윗이 이미 준비해 놓았던 자재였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서 차곡차곡 그것도 좋은 재료로만 엄선하여서 모아두었던 바로 그 자재들이었죠. 그것을 사용해서 이제 그 성전을 짓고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이 말씀 제목을 보시게 되면 그 설계와 식양대로라고 하는 제목인데요. 저는 이 뜻에서 이런 묵상과 생각을 하게 됩니다. 먼저 이 말씀의 제목을 보게 되면은 설계는 말 그대로 그 설계죠. 그런데 그리고 이 식양은 살짝 헷갈릴 수 있는데 양식을 거꾸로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이나 절차를 이제 식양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오늘 말씀 그대로만 보게 되면은요, 솔로몬이 그 정해진 원래 그 정해진 설계와 그 양식대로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성전 공사를 보게 되면서 우리는 다윗이 미리 준비했던 그 모든 것들을 보았습니다. 때문에 이 설계와 양식이라는 것은 단순히 성전을 이렇게 지어야 된다, 저렇게 지어야 된다가 아니라 성전을 어떤 마음으로 지어야 되는가라고 하는 우리의 마음의 설계와 마음의 식양을 갖추게 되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 가장 중요한 설계와 식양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열망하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는 그 아름다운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성전을 짓지 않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교회 공동체로 살아가죠. 그런데 이 교회 공동체에서 또 우리가 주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여전히 성전을 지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은 어떤 성전일까요? 교회를 크게 지으란 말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짓는 것입니다. 마음의 성전을 바로 그 설계와 식양대로 그 다윗이 그러했던 그 다윗의 뜨거운 마음의 설계, 다윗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했던 그 마음의 식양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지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매일 성경에서도 보시게 되면은 그 해설의 두 번째 단락에 보시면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안정되고 풍족해져도 하나님을 향해 처음 품었던 사랑과 믿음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참 오늘 이 성전을 보면서 많이 묵상하게 되는 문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삶이 풍족하고 안정되더라도 또 우리의 삶이 힘들고 괴롭고 어려울지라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 잃지 말아야 할 것, 그리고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설계의 도면과 그 방법이라고 한다면 바로 주님을 향한 열정과 사랑, 섬김과 순종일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서, 그런 마음을 품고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면 그것이 우리가 솔로몬의 성전보다, 다윗의 성전보다 아름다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님의 성전을 짓는 우리의 삶의 자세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에도 바로 이런 주님의 마음의 성전을 짓고 살아가시는, 그렇게 주님의 그 사랑 가운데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는 솔로몬이 지은 이 성전의 건축을 묵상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도 오직 주님의 성전을 짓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이 그 하나하나를 모으며 주님께 마음을 다하였던 것처럼 솔로몬이 그것을 이어받아서 그 아버지의 말씀대로 하나하나 그것을 지어갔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도 우리의 믿음의 벽돌을 하나씩 쌓고 주님을 향한 열정의 시멘트를 하나씩 바르고 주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과 순종의 마음에 그러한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만들어가면서 그렇게 아름다운 주님의 성전을 우리 심령 가운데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하루의 삶이 그런 주님의 마음의 성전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기쁨의 삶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 주기도문 함께 들으시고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